미세먼지가 피부 염증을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피부염이 있는 환자나 노약자들은 미세먼지가 심한 날 각별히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박기용 기자입니다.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피부과 조소연 교수팀은 미세먼지가 사람의 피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입자 크기 십 마이크로그램 이하의 미세먼지를 모아 인체 표피의 세포에 노출한 결과 미세먼지 용량에 비례해 피부 염증이 증가하고 세포를 손상하는 활성산소종이 발생했습니다. 미세먼지가 장벽이 손상된 피부를 통해 진피층 안으로 침투해 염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했더니 실제로 세포 내에선 먼지 입자가 발견됐습니다. 이는 미세먼지가 피부에 직접 침투했다는 것을 뜻한다고 연구팀은 설명했습니다.
먼지 알갱이가 굉장히 작은 알갱이들이 세포 사이를 통해서 표피를 투과해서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염증을 매개하는 그런 화학 물질들이 유의하게 농도가 증가된 것을 확인했고요.
연구팀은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샤워를 해 깨끗이 씻어내야 한다며 특히 피부 장벽이 약해졌을 경우 미세먼지 노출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라든지 당뇨 환자, 그리고 피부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반복 노출될 경우에 피부 염증이 좀 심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 심한 날은 되도록 외부 활동을 자제하고.
피부 분야에서 최초로 발견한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피부과학저널에 게재됐습니다. HCN 뉴스 박기용입니다.